네, 인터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어때요? 오늘, 어, 기분은 언제, 우리가 어제 합격자 발표됐고 오늘 이제 뒷날인데, 누가, 뭐, 당연히 부모님이 제일 좋아하셨을 것 같고, 그다음, 누가, 누가 이렇게 격한 반응을 하셨어요?
네. 어, 아무래도 가족들이 제일 좋아했던 것 같고, 주변 친구들도 같이 약간 기뻐해줬어요.
음. 음. 음, 본인의 지금 마음 상태는 어때요?
근데 저는 딱 합격하고 좋긴 했는데, 약간 앞으로 <laughs> 당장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이 좀 돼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라는 거, 뭐, 음,
그러니까 약간 학교 가서 이제 어떻게 수업하고 학생들이랑 어떻게 지내야 될지, 약간 교육 이런 경험이 아예 없어서 좀 그런 게 걱정이 좀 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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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제일.
그건 이제 부딪, 부딪히면 돼. 자, 자, 그래서 오늘 인터뷰에서 본인이 이제 공부했던 것들 몇 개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laughs> 네.
그래서 선생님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지금 이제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부를 다시 해야 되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서 도움이 될 수 있는 팁들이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음, 음,
아무래도 이제 본인은 이제 합격을 했지만은 본인도 작년에는 정말 그, 어, 뼈아픈, 어, 또 그런, 어, 또 탈락을 또 실패를 또 겪었었고, 올해도 또, 막, 또 그런 사람들이 있겠죠.
네. 음, 음, 네.
그죠? 어, 그런 사람들한테 사실 이거는 본인 겪어본 사람이 가장 그 아픈 마음을 제일 잘 알기 때문에 이들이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이 아픈 상태에서 어떻게 움직여야지, 어떤 행동을 취하고 어떤 마음을 가져야지 내가 이 지금 우울함, 뭔가 이 처져 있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이 상황에서 어, 빨리 나올 수가 있을까?
네.
뭔가 그걸 지금 열심히 찾을 거란 말이지.
음,
지금 기력도 떨어지고 우울하고 뭘 해야 될까? 그냥 계속 생각만 돌고, 아, 근데 공부는 지금 하기가 싫은데 너무 힘들어.
음, 음, 네, 뭔가
본인이라면 어떻게 말해줄 것 같아?
저는 두 번째까지는 한 번도 일 차를 통과해본 경험이 없어서 이번에 최타, 아니, 그러니까 최종까지 가봤더니 일 차 때 합격한 사람에 이 차 때 합격한 사람의 마음가짐이 좀 다를 것 같은 게 저도 일 차 합격을 못했을 때는 노량진을 가서 아예 환경을 바꿔봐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먼저 했고요.
음.
그랬고 이제 최종 탈락을 만약에 한 사람은 일단 좀 쉬고 내가 이 교직에 진짜 마음을 다시 한번 도전할 만큼 이게 정말 간절한지 다시 한번 좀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 차를 만약에 탈락한 사람은 전 아예 환경을 한번 바꿔보는 것도 만약에 인강을 들었던 사람은 직강을 가보는 그런 아예 환경 바꾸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은 이제 그런 지금 앞에 케이스였잖아. 환경을 바꿔보는 케이스였잖아.
네.
본인의 경험담, 그리고 본인은 실제 이렇게 뭔가, 어, 사실 코로나 시기기도 했었고, 뭔가 이동을 하는 것 자체가 이제 부담스러웠던 시기였었잖아요.
네.
그때 이제 대단한 마음을 먹고 이- 이동을 할, 했었을 건데, 어, 이제 부모님들하고도 가내 만회에 대한 이야기, 돈도 돈이지만 사실은 이게 돈보다도 더 걱정이 돼야 될 거리가 작년에 이제까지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었으니까.
음, 음,
그러면 본인이 그때 그 과정들까지 가는데 부모님들하고 가족들하고 어떤 어떤 생각의 결정으로 가게 되었던 거고, 그리고 막상 갔었을 때 또 내가 겪어지는 상황이라는 거 있잖아. 어, 그거를 좀 예비를 하고 가는 것과 또 막 갔는데 어, 혼자 있으니까 막 미칠 것 같아. 막 이럴 수도 있는 거고, 너무 외로워.
음, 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이야기와 그리고 내가 거기에서 잘 적응하기 위해서, 어, 적응해서 거기서 공부를 끝까지 해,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었는지를 이렇게 세 가지, 세, 세 단락으로 가기 전에 부모님과 그리고 가고 나서의 막상 닥치는 상황, 그리고 나서 그걸 잘 지속시켜서 오랫동안 거기서 잘 머무르면서 할 수 있게 하기 위한, 그걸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거든.
음, 음, 음. 아, 일단 가기 전에는 전 이제 이번이 마지막 도전이다라는 생각으로 해보고 진짜 안 되면 그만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부모님하고도 한번 그래 이제 올라가서 해보고 안 되면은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해서 저도 이번이 아니면 안 된다 이런 생각으로 올라갔고요. 그다음에 가서는 처음 이제 직강 다니면서
그때 올라올 때가 일월이었어, 삼월이었었어?
저 삼월 달에 올라갔어요.
삼월 달, 어, 삼월 달에 올라.
네, 그 이월 말쯤 올라갔어요.
음, 음,
그랬고 가서는 이제 같이 직강 다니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리고 동기들 중에 노량진에서 이제 하는 애들이 있어서 가서 이제 친구들하고 다니니까 오히려 공부는 힘든데 좀 같이 으쌰으쌰해서 적응하는데 훨씬 수월했던 것 같아요. 같이 고민 나누면서 어, 좀 공부 열심히 하자 이렇게 다짐하면서 했고 근데 막상 저는 왔는데 좋은 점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저는 훨씬 공부 자극이 많이 됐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왔을 때는 나 작년에 더 일찍 올 걸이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어, 그래서 좋다고 생각했고, 어, 네.
잠깐만, 공부에 자극이 됐다라는 것은 왔을 때 어떤 부분을 보고 공부에 자극이 됐다라고 하는 거지?
아,
왜냐면 사람들은 다 개인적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다 혼자서 오는 거기 때문에 뭔가 그 공부를 실제 하는 모습을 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강의를 듣는 모습이 대부분이잖아.
어, 네. 아, 음,
근데 이제 자극을 받았다라는 그 포인트가 정확하게 뭘까?
네. 아, 자극이 일단 가면은 선생님들이 먼저 일찍 와 있는 앞자리 사수하는 선생님들 보면서 아, 완전 저렇게 열정적으로 하는구나 하고 그리고 그거를 거의 매 앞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항상 똑같은 거예요, 그쪽은. 그래서 "헉, 저렇게 열심히 하는구나 하면서 나도 지금 내가 안일하게 생각할 때가 아니구나 이렇게 들었고 두 번째는 데일리 테스트 같은 걸 보잖아요.
응, 응, 응,
그거 보면은 제가 아, 이번 주에 공부한 부분이 안 나왔다. 내가 이거 놓쳤구나. 이렇게 하면서 그 주차를 계속 따라가려고 노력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좋았고요. 그다음에 또 세 번째는 제가 막 직강 너무 오래 하니까 힘들어서 나가고 싶은데 사람들은 끝까지 막 앉아있고 하는 거 보면서 아, 인강이었으면 벌써 여기서 제가 나갔을 텐데 다른 사람들은 의지가 대단한 사람 진짜 많구나 이러면서 약간 우물안 개구리였던 것도 되게 실패 요인에 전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직강 와서 많이 깨달았어요.
응. 사실 우리 직장 분위기가 좀 특이하긴 해. 정말 안 나가.
<laughs> 맞아요, 진짜.
진짜 안 나가. 시 강의를 지금 내가 내가 필 받을 때는 막 이게 안 끊고 막 세 시간 또 가버릴 때도 있- 그래도 안 나가는 거 보면서 나는 잊어버려 잊어버리고 강의를 했다고 치고 앉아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집중해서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이제 어 이제 직장의 분위기, 그치.
네. 음, 맞아요. 음, 진짜.
남들이 하는 걸 보고 아, 저 정도 하는구나. 근데 사실 그것도 그 사람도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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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는 거거든.
네, 그쵸.
그러니까 그걸 보고 시너지를 또 많이 받는 것 같아.
맞아.
그렇죠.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끝까지 잘 버티기를, 잘 무사히 잘 버티기를 하고 또 성공적으로 그때 이제 부모님들과 결정했던 것들이 사실 코로나 때는 그게 진짜 쉽지가 않아.
음, 음, 맞아요.
아니도 올라오고 싶어도 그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었으니까.
음, 음, 네.
공부가 마- 우리 삼수 이제 시작하시는 선생님들 혹은 이제 그 이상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그런 분들일수록 와, 와서 뭔가 자극을 받아가면서 하는 거가 더 좋을 수 있다라는 거.
음, 네.
음. 네, 그러면 음,
그리고 그때 선생님한테도 한번 그때 시작하기 전에 카톡 드렸는데, 직강 오세요 <laughs> 이래서 그때 그 말 듣고 아, 가야겠다 해서 간 것도 있어요.
음, 음. 이게 진짜 어, 그런 것도 있거든. 카톡 내가 잠깐만 본인 거 카톡을 한번. 왜냐면 사람들마다 오세요가 다 다르거든.
아, 근데 그게 제가 막,
오세요도 있고 오지 마세요도 있어. 그러니까 이게 오해가 살 수 있거든.
아,
어떤 사람은 어, 당연히 지가 오지 말라 했으면서 <laughs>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laughs> 아, 아, 제가 그때 카톡을 보니까 그, 그 작년부터 선생님 강의를 듣기 시작했는데 초수 때는 점수가 그 재수 때랑 점수 똑같아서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 응, 응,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노량진 가게 됐는데 직강 들어야 될지 아니면 혼자 익히고 외우는 시간이 부족하니까 혼자 공부하며 스터디해야 될지 모르겠다.
응, 응.
이렇게 말씀해서 선생님 통화로 그러면 직강 오세요. 직강 오면은 낫다 해서
응, 응. 어, 어. 나 그게 이제 어떤 포인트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아마 그때 내가 오라고 했던 거는 공부 방법에 대한 거를 헤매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음.
여러 한 사람들은 대부분 오라고 많이 하는 거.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사실 이제 공부를 하는 방법은 아는데 나에 대한 어떤 컨트롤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 때문에 하는 분들은 인강에서 이렇게 이렇게 활용하세요 라고 많이 그렇게 해서 오지 마세요 라고 <laughs> 그랬던 것 같고, 본인 같은 경우에는 어, 분명히 앞에서 우리가 왔다 갔다 했던 내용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때 이제 뭔가를 열심히는 했는데 열심히 할 만큼 뭔가가 어떤 돌파구를 못 찾고 헤매고 있는 느낌이어서 어, 수업에서 뭔가 어떤 그 학생들을 통한 어떤 자극이라든지 테스트를 통한 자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차분히 해나가면 이 사람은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오라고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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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 잘 상담한 거지. 앞선, 앞에 인터뷰한 사람도 그랬었거든. 상담의 내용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선생님하고 상담한 거가 중요했던 것 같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 진 선생님도 그 상담을 했기 때문에 뭔가 선생님하고 상담하고 내가 이제 의지를 갖고 가서 하면 되겠다라는 그게 벌써 반 이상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네, 맞아요. 네, 음,
어머, 그때 이맘때쯤이었겠지, 그때도.
네, <laughs>
음, 그러니까 아, 뭐 일 년을 다시 되돌아보니까 그때 아주 좋은 선택을 했던 것 같고 나도 선생님을 직강으로 오라 하기를 잘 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음, 네.